나는 지방에 살고 있는 사십 대 가장이다. 내가 나이가 많아서인지 아니다. 내가 능력이 없어서 현재 살고 있는 지방에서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다. 그래서 현재 머물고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을 포함한 타 지역에도 이력서를 넣기 시작하였다. 대부분의 회사 공고에는 인근 지역 거주자 우대라고 되어 있었지만 서울에서 면접 제의가 한 군데 들어왔다. 처음에 유선상으로 서울 근무가 가능하냐고 나한테 물었다. 나는 가능하다고 대답했다. 그래서 면접 일정을 잡고 서울로 면접을 보러 갔다. 네 시간가량 운전을 해서 서울에 면접을 보러 갔다. 나는 서울에 연고가 없다. 그리고 막상 서울에 취업을 하더라도 사실상 숙소도 구해야 되고 이것저것 생각할 게 많다. 하지만 지금 나는 물불을 가릴 처지가 아니다. 일할 수만 있다면 보다 더 먼 곳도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다. 면접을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서울에서 근무할 수 있냐는 똑같은 질문을 받았다. 서울에서 근무를 할 수 있으니까 지원을 했지. 속으로 생각했다. 왜 이런 질문에 시간을 끌까? 업무 역량에 대해서 묻지는 않고 지역적으로 근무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지-, 집요하게 물어보았다. 처음부터 지역적인 부분이 신경이 쓰였으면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지를 말든지 속으로 생각했다. 그리고 면접은 십 분가량 보았다. 네 시간 넘게 운전해서 왔는데 허무했다. 내려오는 차 안에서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지 이런 처지에 대해서 한탄하면서 오늘 하루도 그냥 보낸다. 집에 가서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막막할 따름이다. 십 년 후에는 지금 이 시간도 너무나 그리운 시절로 다가오지 않을까. 나는 나만의 위안을 삼으며 눈물을 삼킨다. 사실 큰 위안은 되지 않는다. 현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미래 십 년 뒤에 나의 모습이 지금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한 생각할 겨를이 없다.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정말 사십이 넘은 입장에서 막막할 따름이다. 그래도 계속해서 두드려 볼 것이다. 언젠가 나를 알아주는 기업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하루하루 버텨낼 것이다. 오늘도 소주 한 병으로 하루를 마무리한다.